저 이거 되게 잘하거든요. 손가락 안, 하나로 안 하고 이렇게 모으는 거. 어, 징그러웠을 것 같아. 미안해. 캡처 타임. 캡처 타임 좋죠. 제가 근데 저번 브이앱을 보니까 확실히 저는 캡처 타임이라는 게 처음엔 잘 이해가 안 됐거든요. 아, 그냥 내가 얘기하고 있을 때 캡처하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사람이 가만히 이렇게 말만 하진 않으니까 이게 막 딱 캡처를 했을 때 정확히 딱 이렇게 사진처럼 보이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캡처 타임에 이의 없이 수, 수, 수능을 하겠, 수, 수긍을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캡처 타임을. 찰칵 찰칵. 어떻게 하지? 찰칵 <laughs> 찰칵 찰칵 뚜뚜뚜뚜뚜. 이런 거 해도 돼요? 저 이거 되게 잘하거든요. 손가락 안, 하나로 안 하고 이렇게 모으는 거. 어, 징그러웠을 것 같아. 미안해. 내 약간 내 특기 중 하나인데 미안해. 이상했으면. 이거 이렇게 눈 모을 때는 저는 모니터를 못 보니까 모르는데 이상했을 것 같아요. 찰칵 찰칵. <laughs> 뭐 원하는 포즈가 있다면 해드릴게요. 지금 약간 뭐냐 약간 아이디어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. 귀여웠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찰칵. 꽃받침? 이런 표정으로 큰 하트 해주세요. 그 이러, 이렇게 된 거 알죠, 여러분? 눈 이렇게 이 표정으로 큰 하트를 바라셨는데 지금 이게 큰 하트가 될지. 찰칵. 아, 됐죠? 큰 하트. 하트에 갇힌 엄지. 흑. <laughs> 윙크. 버디는 지아이에프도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. 짤, 움짤 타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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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우, 힘들다. 방금도 살짝의 캡처 타임이었어요. 가만히 있는. 버자랄. 고마워요. 전 버자랄 소리 들을 때 기분 좋더라고요. 옆에 물이 있어요.
은비가 야 펄펄 끓는 물 부어봐. <laughs> 알겠어. 물이 잘 안 끓, 안 끓어지면 너가 데펴줄래? 바보냐 예원아. <laughs> What? What the? <laughs> 너의 열정으로 물을 끓여달라고. 이따가 가서 긁어준대. 아! 아파. 아싸. 저희 배수구는 조만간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만능 신비씨가 와서 긁어주신다고 하네요.